Time shall be no more, and the roll is eternal bright and clear. When the Savior shall gather over on the other shore, and the roll is called up yonder, I'll be there. When the roll is called up yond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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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ll be there. For that bright and cloud is rolling in the land of When His chosen ones shall gather in the glory of the sky, and the roll is called up yonder, I'll be glad. When the roll is called up yonder, I'll be there. When the roll is called up yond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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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ll be there.
When the Lord, when the Lord is called up yonder, when the Lord, when the Lord is called up yonder, when the Lord is called up yonder, when the Lord is called up yonder, I'll be there.
이 가스펠, 이 복음으로 원래는 예, full gospel이라고 해야 되는데 어, 저기 조영만 목사님이 full gospel, 그래서 그 교단 같아서 제가 안 했는데 이번에 이렇게 가스펠 교회 너무 이름이 동일해요. 그래서 이 말씀을 선택했고 저는 이 말씀으로 지금까지 달려왔습니다. 예, 오늘 마가는 제자가 아닙니다. 그런데도 이렇게 마가가 아주 부잣집, 여러분 마가 하면은 백이십 명의 마가다락방을 다 할 거예요. 어저께 목사님께서 아주 굉장히 말씀하셔서 초신자들이고 아주 슬슬 이십 분 내에 거의 끝나라 그래서 지금 어떻게 이 말씀을 다 소화할지 좀 어려워도 잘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저는 어, 예, 말씀을 들을 때 잘 몰라도 말씀은 피라고 그랬고 생명이라고 신이라고 그랬어요. 영이에요. 스피릿이에요. 그냥 이렇게 문자가 아닙니다. 들어도 귀를 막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 영이 들어가서 분명히 이 하나님의 영, spirit 영이 들어가면 우리는 성령이 우리를 알게 하세요. 그래서 오늘 어려워도 이 말씀을 합니다. 이 마태는 이, 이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이 빌들로스라는 이 계보라는 걸 시작했어요. 원래는 마가, 마태, 누가, 요한 이렇게 써야 되는데 예, 마가가 원래 최초로 성경 사복음서를 쓴 것입니다. 예, 또 누가복음은 예, 원래 이 누가복음이 이 레포트라고 해서 이 레포트라고 시작을 한 거예요. 그런데 이, 이 누가복음을 쓰고 바블로스라고 시작을 했고 예, 비둘로스라고 시작했는데 마가는 이 제일 먼저 이 복음의 시작이라. 이 복음의 시작은 여러분들이 지금 오늘 Luis 장로님께서 이 성경을 이렇게 잘 봉독해 드렸는데 오늘 여기 마가복음 일 장 일 절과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원래 시작, in the beginning, 제일 먼저 시작이라는 아르케라는 게 시작이에요. 제일 먼저 시작, 그 다음에 복음, 그리스도. 인생은 복음으로 시작해야 된다.
여러분들 지금 어떻게 인생을 시작해야 돼요? 우리는 이 땅에 어떻게 부모로 태어났든지 우리는 복음으로 십자가로 시작되는 인생이 잘 시작되는 것입니다. 인생을 바로 사는 것이 복음으로 시작이라. 그래서 창세기 일 장 이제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느니라. 천지를 창조하신다. In the beginning, God creating the heaven이에요. 그러니까 똑같아요. 복음이 창조부터 시작이 시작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 아르케라는 시작이 시작이 돼서 우리는 복음으로 시작이 됐다는 사실을 전제로 알아서 우리 이 말씀을 성경을 여러분들이 예수를 믿기 시작하면 이 복음이 시작이 돼야 되는데 복음이라는 건 어려워요. 그런데 이 교회도 붙었고 우리 교회도 붙었고 복음교회 그러면 잘 못 알아들어요. 그럼 예수 어, 요새는 꽃피는 교회, 또 소풍 가는 교회, 이런 교회. 그래서 태초부터 복음, 유앙겔리온, 이 복음으로 시작되는 복음이 무엇일까? Good news. 여러분들이 잘 아는 good news, 이거는 잘 알아요. 그런데 원래 이 good news는 이 바로 로마 황제가 궁정에서 아들을 낳을 때, 그 황제의 뒤를 이룰 때 아들을 낳을 때 시작한 이 단어예요. 궁정 단어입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전쟁으로 모든 노예를 잡아가지고 막 달려가서 승리다, 빅토리. 그럴 때 이 바로 오늘 유앙겔리온이라는 이 단어를 쓴 것입니다. 그런데 마가는 여기서 복음이 시작이다. 이거를 시작한 거, 이 복음의 시작이다. 이게 엄청난 얘기인데 뭐가 시작이냐? 유앙겔리온 good news가 뭐냐? 예수 그리스도가 죄사함을 받아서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게 유앙겔리온이에요. 여러분 인생이 이 땅에 아무리 잘 살아도 죄의 인생은 죄의 삯은 사망입니다. 재래 가서 있는 사람들 보세요. 자유도 없고 아무것도 없나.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니. 우리는 이 땅에 가장 이 죄에 묶여 살고 어디에 묶여 산다는 거예요. 우리는 이 세상에 자유롭게 이렇게 미국이라는 자유, 바로 오늘 이 땅 위에 로마라는 팍스, 바로 오늘 평화라는 걸 가지고 세계를 움직였던 로마는 그렇게 자유로 자유로 살았어도 진정한 자유 평화냐 말이에요. 무기와 힘과 그의 가지고 있는 파워 가지고 세계를 움직였지만 진정한 평화와 진정한 자유는 오늘 아르케 복음으로 시작하고 우리는 하나님의 바로 예수 그리스도로 복음의 시작.
우리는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이것이 우리들에게 지금 계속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마가는 세례 요한을 통해서 마 여기서 말라기를 통해서 오늘 여기 복음이라는 걸 여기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복음을 바로 외치는 것이 말라기에서 엘리야를 보내겠다 그랬어요. 엘리야가 바로 요한입니다. 이 요한은 쿰란 공동체에서 그 당시에 로마에서 너무나 너무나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될까? 다 광야로 들어가서 거기에 에네스파파라고 에네스파파라는 사고 이 쿰란 공동체가 다 광야에서 살았어요. 어떻게 하면 진리로 살까? 광야로 가서 메뚜기 먹고 모든 이 형태가 나타난 세례 요한입니다. 그때의 쿰란 공동체는 그때 먹, 먹을 거 먹지 않고 어떻게 하면 진리를 탐구하고 살까? 그런 모양으로 가져온 게 지금 세례 요한이 그 모양으로 온 것입니다. 광야에 외치는 소리. 이 에네스파 이 파들은 먹는 게 문제가 아니라 이 시대에 어떻게 살아야 될까? 광야로 갔던 그 공동체의 한 부분이 세례 요한의 모양이었어요. 그래서 마가는 이 바로 오늘 말라기와 이 세례 요한의 이 모습을 가지고 이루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해 부끄럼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자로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힘써라. 디모데후서 이 장 십오 절을 보면 우리는 이 오늘 진리를 옳게 분별해야 돼요. 우리 이렇게 노회장님, 신우철 목사님 만나신 거를 감사하게 생각해야 됩니다. 우리는 지금 많은 다원주의, 이 무서운 세속주의, 슈퍼 박사는 그래서 이 세상에 제일 무서운 건 이단보다도 더 무서운 게 세속주의라고 했어요. 그럴듯하게 예수를 믿는 거, 비슷하게 믿는 거. 북쪽 이스라엘의 칠백삼십이 년에 망할 때 가장 망한 게 르호보암이 여로보암이 준 게 비슷하게 북쪽 이스라엘은 제사장을 비슷한 사람, 날짜를 칠월 십오일 바로 오늘 이제 초목, 초막절을 팔월 십오일로 바꿔가지고 북쪽 이스라엘의 그 십구 대 왕까지 북쪽 이스라엘은 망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옳게 분별해 오르토메오라는 이 바로 옳게 분별하는 거 딱 자르는 거예요. 이 밭고랑을 딱 자르고 이 큰 돌 같은 것도 딱 자르는 거예요. 우리는 진리는 either way가 아닙니다. 이거냐 이거냐 칼라가 분명해. 오늘 이 아르케라는 인생의 가장 시작은 바로 복음으로 시작해 인생이. 요새는 십자가, 복음, 예수 그리스도 이것이 다 희석됐어요. 어떻게 하면 아름답게, 어떻게 하면 사람을 설득해서 아름다운 말, 어떻게 하면 이 관광객과 이 아름다운 성도, 수양, 바로 오는 수양으로 지식인을 만드는 것이 이 한국교회 바로 이제는 끝이 왔습니다. 여러분들은 오늘 이 노회장님, 오늘 이 교회를 저는 굉장히 보고 싶었어요. 저는 이 서른두 살의 목사였어요. 제가 인생 살아보지도 않고 고요히 시집왔다가 나의 인생은 진리를 쫓는 나는 빛이 오나니. 아까 이 지금 시간이 없어서 그 사십오 분을 하는데 막 뜨거워졌어요. 제가 죽으려고 그랬다가 예수를 주님을 만나고, 야, 이거는 진리를 쫓으면 돼. 그래서 빌라도 앞에 예수님이 붙잡혀서 야, 진리가 뭐냐? 너 진리가 밥 먹여주냐? 왜 죽냐? 네 청춘에. 빌라도가 물어봤어요. 요새요? 복음이 밥 먹여주냐? 교회가 밥 먹여주냐? 성경 잘하면은 기도 많이 하면 밥 먹여주냐? 오늘 이것이 이 시대의 진리라는 것이죠. 우리는 가장 중요한 게 이 땅에 죄의 사망의 길에서 죄사함 받고 우리에게 사는 이 영광의 자리에 우리를 부르심을 받은 것입니다. 비성경적인 비본질 가지고 지금 이렇게 갈등하고 우왕좌왕 할 때가 아닙니다. 육체의 소욕은 이 땅에 오래가 아닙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야 될까? 우리 목사님께서 쉽게 아름답게 어떻게 빨리 우리 해야 되나 이렇게 지금 해서 이제 예, 많이 얘기는 못하지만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갈 때 가장 어려운 건 변질되는 것입니다. 우리 갈라디아 말씀을 보면 다른 복음이라고 했어요. 다른 복음이 오나니 이 에베소, 이 바로 오늘 이 바울이 교회를 개척해놓고 에베소로 떠날 때 이 교회가 이 갈라디아 교회가 아주 뜨거워졌는데 저 북쪽에서 내려와서 유대인들이 꼭 할례를 받아야 구원을 받는다. 그래서 이 변질됐어요. 다른 복음이 됐어요. 그래서 이 교회가 이 오늘 예수 그리스도 바로 오늘 죄사함을 받고 사망에서 건진 생명의 길로 바르게 간 이 길, 우리 인생의 가장 바른 길로 가는 바로 오늘 이 가스펠 교회 진리로 가는 줄 믿습니다. 로마서 일 장 일 절에 예수 그리스도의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 복음을 택정함을 받았나니, 여기에서도 유앙겔리온, 오늘 바울이 유앙겔리온이라는 오늘 이 복음이라는 것을 다시 설명합니다. 부패되고 궁궐에 있었던 썩어져가는 바로 오늘 유앙겔리온, 기쁜 소식, 로마 바로 황제의 아들, 또 이 땅에 전쟁에 이기고 어떤 그 황제의 그 로마의 법을 외치고 그런 바로 오늘 큰 비상을 했던 그 소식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죄사함을 주시고 우리를 사망에서 건졌다는 외치는 기쁜 소식, good news가 이 땅의 지구를 흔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땅에서 가장 중요한 게 오늘 복음을 택정함을 받은 이 그리스도의 종. 저는 왜 조지아로 왔냐면 팔 년 동안에 오클라호마에 있었어요. 거기서 우리 아들하고 공부하고 거기 가서 있어서 있었는데, 아, 교회를 사러 돈 일 원도 없이 돌아다녔는데, 천지를 돌아다녔는데 둘로스로 가래요. 둘로스. 디 유 엘 유 티 에이치. 아우, 돌아다녀도 돌아다녀도 둘로스 시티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교회를 성도 하나도 없는데 교회를 혼자 샀어요. 우리 큰아들이 결혼식을 하는데 저는 저 축하비 저 가지고 내가 교회를 사야 되겠다 훔쳐가서 막 그럴 정도로 제가 아무도 성도 없는데 교회부터 샀어요. 우리 목사님이 교회가 아름답다 그러는데 교회부터 오클라호마에서 돈도 하나도 없는데 여기 뉴저지 이 집사를 찾아야 되는데 전도사 됐다는데 교회를 딱 목사님 저 베이스면에 여기서 조지아에 와가지고 이거 하면은 스타일 꾸겨지니까 교회 사주고 갈게요. 그래서 교회를 만 불 주고 사줬는데 가져갔어요. 칠천 불은. 그래서 삼천 불밖에 없는 걸 가지고 팔 개월이나 쫄라가지고 가가지고 계약을 했는데 돈이 있어야죠. 그래서 이 둘로스라는 이 그리스도의 종, 그리스도의 종. 야, 이 종이 되는 게 뭘까? 여러분들이 이 맥아더 목사님은 이 책을 바로 오늘 이 Slave라는 책을 다시 썼습니다. 이게 servant가 아니라 slave입니다. Slave. 이 이름도 다시 희석됐어요. 십자가 복음. 저는 지금까지 이 교회가 십칠 년이 넘었어요. 하나님이 왜 교회를 살을까? 제가 아직까지 종이 안 된가 봐요. 이 노예는요, 이 바로 slave라는 노예는 이 전쟁을 할 때 큰 군함 같은 배가 가잖아요. 그래 노예를 잡아다가 다 어디다 밑에 밑에에다가 배를 젓는 겁니다. 배를. 이게 앞으로 가는지 뒤로 가는지 언제인지 밤인지 뭔지 사계절도 모르고 노예들은 배만 젓는 거예요. 이게 slave. 노예고 여러분. 제가 이 교회에서 하고 나서 봄인지 여름인지 가을인지 지금 우리 장로님이 사 년째 하고 있어요. 지금 여기 올 시간이 없어요.
우리 장로님이 걷지도 못하시고 지금 누워서 제가 일 초도 없으면 안 되는데 여기 왔습니다. 이게 slave가 되는 길인지 몰랐어요. 어느 날 제가 이 성경을 읽다가 로마서 일 장 일 절부터 오, slave가 안 됐구나. 노예는 명령에 죽고 명령에 사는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들은 한 번 부르심을 받으면 영원히 명령하면 명령으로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장로님이 땅을 샀는데 우리 교회를 이천칠 년에 오셨는데 이 누구네 교회야? 이거 렌트 얻어서 그래요. 미국을 처음 오셨는데 우리 장로님은 교장으로 계셔서 못 오시고 아무 소리 안 했어요. 지금까지 이게 slave 되는 거예요. 그리고 한국에서도 제가 앉은뱅이 되고 사 개월 만에 교회 졌거든요. 중고등부 이십 명, 청년부 열 명. 그때 노예가 덜 됐나 봐요. Slave가. 제가 경찰서를 얼마나 가고 정말로 잘 데가 없어서 이 집에 저 집에 완전히 노숙자가 돼서 오늘은 이 집 가자고 저 그리고 우리 아들이 지금 목사 설교하면서 맨날 우리는 잘 데가 없어서 이 집 가자고 저 집 가자 한다는 거예요. 지금도 그 설교합니다. 그때 안 됐나 봐요. 그래서 제가 방배동에서 교회를 건축하고 그걸 팔십일 년도에 개척해서 팔십삼 년도에 부흥예배 드리고 저는 이십 년 동안에 목회하고 다 slave가 된 줄 알았어요. 구십사 년도에 전격, 본격적으로 미국에 왔는데 안 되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이 교회가 지금 slave가 된 거예요. 여러분들은 주님의 종입니까? 이게 아르케 가스펠의 시작이에요. In the beginning. 어떻게 인생을 살아야 돼요? 우리는 이 땅의 생명과 모든 것 다 하나님 앞에. 주님이 이 땅 위에 사는 것이 우리는 인생을 어떻게 여행을 해야 되냐. 예, 크로노스 시간이라는 거와 카이로스 시간이 있어요. 시간이 있어요. 크로노스 신앙은 이 시간이라는 거는 이 육체의 시간이에요. 물리적인 시간이에요. 값어치 없는 시간이에요. 우리 육체로 사는 거는 어디서 왔다 어디로 다 헛되고 허무하고 불확실한 세계를 갑니다. 이게 전도서에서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현재가 많은 사람이 과, 없어질 과거에 대해서 고민하고 없어질 현재에 대해서 지금 또 고민하고 또 지금 이 와야 될 건가 안 와야 될까는 미래적인 시간에 크로노스에 대해서 굉장히 고민하고 있어요.
카이로스의 시간은 오늘 천하의 범세가 때가 있으니 심을 때가 있고 거둘 때가 있고 낳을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고, 이 때라는 게 보도 전도서에서 네 개절씩 일곱 절에 삼 장 이 절부터 팔 절까지가 다 크로노스, 카이로스 신앙. 우리는 때입니다. 이 땅의 세월을 아껴라. 세, 세월이 악하기 때문에 우리는 이 시간을 사는 겁니다. 하나님의 시각으로 보면 모든 시간을 사는 거예요. 이거 카이로스 시간이에요. 내 때가 아니라 하나님의 때는 아플 때, 병들 때, 좋을 때, 나쁠 때. 여러분 좋을 때가 많습니까? 나쁠 때가 많습니다. 나쁠 때가 적은데 나쁠 때가 많은 것 같은 인생을 살고 있어요. 저는 한 육 년인가 오 년 아픈 게 인생 전부 아픈 것 같아요. 지금은 이거 건강하잖아요. 좋은 시간이 더 많은데 이천십이 년에 제가 또 암이 걸렸어요. 목회를 그만둘까 말까. 수술 날짜 받아놓고 한국에서 도망왔어요. 지금까지도 아무렇지도 않아요. 아들을 둘 낳았는데 다 죽어. 이 아들. 근데 죽은 게 또 살아나. 이 인생의 모든 카이로스의 하나님의 때가 고난의 때도 아름답고 좋을 때도 아름답고, 이게 하나님이 이 땅에 시간을 살아. 근데 왜 이렇게 조급한지 몰라요. 우리는 조금만 아프면 막 뭐가 안 좋으면. 근데 천천히 가면은 하나님의 하시는 일이 보이더라고요. 우리, 우리 장로님이 사 년 동안 지금 발 하나 움직이지 못하고 지금 이제, 지금은 이제 약간 누워 계신데 지루하죠. 우리는 절망은 동굴입니다. 우리는 동굴에 들어가면 죽어요. 절망하면. 그런데 우리는 소망은 이제 우리는 이거 토굴이에요. 이렇게 나가는 출구가 있어요. 우리는 이 땅에 나의 생각은 재앙이 아니라 미래와 희망이다. 우리는 이 땅에 바벨론 포로에 갔던 칠십 년 유다의 백성들이 모두가 고민 속에 다 끝났다는 사람은 바벨론에서 돌아오지 못하고, 소망이 있는 사람은 돌아와서 스룹바벨 성전을 짓고 그 아름다운 그 예루살렘 땅에서 다시 돌아온 것입니다. 오늘 이 땅에 우리들은 카이로스 좋은 때 나쁜 때가 다 기회예요. 기회. 그 어려울 때 우리가 잘 하나님을 믿으면 참 좋은 기회가 된대. 어렵다고 그만두고 뭐하고 뭐하고 바쁘다고 그만두고. 이, 이 세상은 지금 바쁜 때라 다 놓치고 있어요.
우리 인생은 어떻게 살아야 잘 살아야 돼. 잘 늙어야 되나? <laughs> 웰빙. 어떻게 건강해야 되고, 어떻게 well die, 어떻게 죽어야 되냐. 우리는 이 땅 위에 아름답게 살 수 있는 길은 뭐예요? 복음의 시작이다. 이렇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죄사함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진리의 자유받아서 이 땅에 이 멋있게 아무도 없는 이 자유자, 우리는 이 땅에 영원히 사는 이 아름다운 이 영광을 우리 이 하나님의 자녀로 되는 이 세상으로 우리는 오르트메로 곧게 바르게 흔들리지 말고 끝까지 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세상은 다 아름다운 것입니다. 고난도 아름답고 이 땅에 정말 좋은 일도 아름다운 거예요. 가장 아름다운 건 기회인 고난이라. 예수님이 이 땅에 이 고난을 엄청나게 많이 받으셨어요. 다윗은 인생의 시편 육십구 편 보면 계속 내 원수가 머리털보다 많다고. 그 고난을 다윗 때는 고난을 받고 죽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와서 다 당해주셔서 다윗의 고난이 바로 예수님의 그 실체로 바로 십자가 죽으셔서 우리 인생이 이렇게 고난받아도 다시 사는 소망으로 성취됐다는 거죠. 그러므로 오늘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 인생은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복음의 시작이라. 인간의 시작은 복음의 출발이고 십자가로 출발해야 우리는 영원히 하나님의 주시는 이 재산받은 아름다운 자녀로서 영광의 나라로 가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으로 여러분 매일매일 기쁘게 우리는 시작이 복음으로 시작한 이 교회라고 튼튼한 이 교회로 믿고 잘 달리시고 잘 섬기시고 주 안에서 복되게 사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